프리우스 2015년식 차량에 3D around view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또는 카플레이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핸드폰과 연동하여 내비게이션 및 몇 가지 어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에서 around view 화면으로 전환은 이 버튼을 눌러서 전환 상시로 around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가운데 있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누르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화면 구성은 왼쪽 화면은 위에서 보는 view이고 오른쪽 화면은 전방 카메라 영상이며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어보겠습니다. 후진기어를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전환이 되며 핸들의 움직임에 따라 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갑니다. 후진기어를 빼면 다시 기본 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해서 측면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앞쪽 측면을 보여주고요. 핸들을 돌려보면 앞바퀴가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요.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요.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다시 깜빡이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기본 화면은 around view 화면으로 고정해서 볼 수 있습니다. jog dial을 이용해서 화면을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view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깜빡이를 넣어보겠습니다. 깜빡이를 넣으면 앞쪽 측면부, 다시 기본 화면, 오른쪽 깜빡이를 넣으면 오른쪽 앞쪽 측면. 깜빡이를 좌측 우측 켜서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확인하면서 좁은 공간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 jog dial을 오른쪽으로 메뉴로 돌리면 여기서는 녹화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녹화 기능을 추가하시면 이 메뉴를 클릭하면 안에서 녹화된 파일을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재생해 볼 수 있습니다. 화면 명암을 조절할 수 있는 아이콘입니다. 설정 메뉴입니다.